격려는 다양한 형태로 올 수 있죠. 그리고 상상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 삶에 영향을 주곤 하죠. 지금 회견 중인 저 부부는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. 여호와께 봉사하면서 많은 축복을 즐기고 있었죠. 그 비결은 생활을 단순하게 한 것이었어요. 대회를 본 뒤 어떻게 우리 부부도 여호와께 더 많은 걸 드릴 수 있을지 생각했어요. 원하는 생활 수준을 유지한다는 건 지치게 만드는 일이죠. 휴가를 가는 일까지도 피곤했어요. 생활 수준을 유지하려고 둘 다 일을 했던 건데 오히려 생활에 끌려다니고 있었죠. 별 생각 없이 돈을 쓰곤 했어요. 현재 가진 걸로는 전혀 만족하지 못할 것 같았어요. 예수의 비유 중에 보면 가진 걸 다 쌓아놓으려고 더 큰 창고들을 짓는 부자가 나오죠. 하지만 하느님께선 그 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비합리적인 사람아, 오늘 밤 내게서 네 목숨을 요구할 것이다. 그러면 네가 쌓아둔 것을 누가 갖게 되겠느냐? 부자가 가진 것들이 그의 생명을 구해줄 순 없었죠. 우린 전도서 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묵상했어요. 사람이 포부를 품고 해 아래서 애쓰며 제 아무리 열심히 일한다 한들 실제로 얻는 게 무엇이겠는가? 가장 중요한 게 뭘까를 깊이 생각하고 나서 생활을 단순하게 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많은 걸 쌓아두었기 때문에 처분하기가 쉽지 않았어요.
하지만 없애면 없앨수록 더 자유로워지는 걸 느꼈죠. 우리가 하는 지출을 분석해 봤어요. 그리고 필요한 조정을 했습니다. 결정을 내릴 때마다 먼저 여호와께 기도했죠. 시간과 노력을 들인 끝에 전에는 생각도 못했던 더 많은 기쁨과 자유를 얻게 됐어요. 생활을 단순하게 한다는 건 시간이 걸리고 쉬운 일도 아니죠. 하지만 여호와께서 주시는 상은 그 어떤 희생을 보상하고도 남습니다. 그렇게 해서 결국 우린 여호와께서 어떤 임무를 주시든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죠. 이젠 우리의 기쁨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게 됐어요. 정말 행복합니다. 비결이요? 단순한 생활을 하는 거죠.